진라면에 치킨 너겟. 또 배고파서 불닭볶음면 작은 거랑 쿨피스, 그리고 빅 불고기 버거. 이거 어제 CU에서 샀어요. 사길 잘한 듯.
다 먹었어, 팥찌?
햄버거도 끝. 아, 돼지 새끼. 지금 오빠 몰래 옷을 주문했는데 이거를 몰래 줘볼게요. 알겠죠? 따라라따 따라 따라라라
와, 이거.
라라라.
와, 색깔 너무.
근데 옷을 왜 풀고 있는데?
색깔 너무 느낌 있는데?
내 거야.
아, 이거 거야?
어.
나 한번 해볼게.
안 돼. 오빠 오빠 거 맞아.
나 좀 작을 것 같아, 여보. 아, 철근 복 생겼는데?
나 맨날 저 아이보리 입고 갔잖아. 아, 여보 이거는 봄에도 입어도 되겠다.
응.
가을이랑. 아, 제발. 아, 사이즈 이슈. 아, 소매 딱 맞다.
딱 맞지? 내가 시킨 거 딱 맞아, 다.
와, 씨. 와, 딱 맞다. 와, 이 옷 주인 같은데? 어때, 같지?
내 거야.
어때, 같지?
잘 입어라.
어, 여보. 네, 출근복.
어느 정도 마음에 들어? <laughs> 풍선이야? 어디 개업했어요? <laughs> 방귀 끼는 거야?
아니, 왜?
붕. 아, 왜? 왜?
이게 뭐라고? 옴무파프?
<laughs> 말해.
왜?
섞었어. 리메이크야? 짠. 야무지게 구워주세요. 양 많아?
어.
양 진짜 많아.
걱정 마, 내가 오늘 불 조절하면서 그냥 여기 소매만 대고 잘 받아. 엄청
이런 데는 그거 어디 그런 예쁜 옷 입고 오면 안 돼. 냄새 배겨.
근데 그 의미 없어.
왜?
아마 한동안 카지타치가 유명한 거라서 어디 가도 냄새가 배길 수밖에 없어.
오빠한테 냄새 나서?
의미 없어.
근데 나 어디 오빠한테 냄새 나서? 쏘리.
이제 옷에 선택권이 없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잘 샀지?
잘 샀네. 다른 색깔도 있더라.
어.
다른 색깔 사.
맞아.
아, 근데 막창 여기 진짜 맛있어. 다른 것도 다 맛있어. 아, 왜냐면 복권도 바꿔야 돼서.
아, 맞네.
몰래 바꿔야 돼서. 예전에 계속 그랬는데. 한 3주 동안을 5,000원짜리를 계속 다시 바꿨어. 근데 계속 5,000원짜리 계속 당첨되는 거야.
로또?
어.
3주를 계속했네.
어. 아, 계속 사다 보면 나도 뭐 될 것 같긴 한데.
아, 내가 살 거라면 여보가 사는 게 나아. 그건 확실해. 그러면 여보는 우리 생활에 복권 지원비를 줄까?
어?
복권 지원비.
아니, 그냥 내 용돈으로 살게. 그래야 내가 다 쓰지. <laughs> 왜?
철철철해.
좀 나눠줄게. 내가 살면 오빠 안 줄게, 나.
나는
5만 원? 500만 원?
5천 원.
밥 먹자.
<laughs>
고기 몇 개 구워 먹을래? 얇은 거. 그거 꼭 해야 돼?
응, 그러면 부드러워.
그럼 미리 해놔, 사자마자.
아니, 미리 하면 그게 녹아. 크림이. 부드럽지가 않아.
맛있겠다.
아직 안 먹었어. 기름장.
기름장?
기름에 기름을 먹었어.
아, 혈관 막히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나는 청양고추 35개.
위장 다 망하는 소리 들리네.
오빠 나한테 저 터지는 소리 들리는데? <laughs>
나 이제 힘을 못 이겨. 지금 힘이 주체를 못 하겠어. 몽실은.
이거 젓가락에 끼었어. 네. 이거 하나 넣기에 쌈이 너무 큰가요?
근데
다이어트, 다이어트. 오빠 이거 막창에 마늘 넣어서 먹어봐. 진짜 잘 어울린디.
아, 여보, 금방 먹었잖아.
그래, 잘 어울려. 나 때문에 먹게 되잖아, 오빠 그것도.
나는 솔직히 마늘 안 먹었었어. 여보 때문에 순식간에 많이 변했지. 그래서 몸이 좀 망가졌어.
뭘 망가지는데 왜? 먹지 말던가.
살 많이 찌네.
아니 오빠 이거 먹는다고 살 많이 찌진 않아. 마늘하고 마늘 먹는데 살이 어떻게 많이 찌나?
잠깐만. 같이.
5, 4, 3, 2, 1, 0, 땡. 짠.
잘 먹게.
반반이야.
근데 차가운 거 올렸더라. 들어가잖아. 위에 조그마한 글씨로 설명에 혼선을 줘서 제.
고추 폭탄이야, 내 막장.
아,
나 아껴 먹고 있어.
내가 다 먹겠는데?
네 개, 네 개씩. 오빠 지금 한 개 먹었잖아.
여보, 근데 왜 크기가 조금.
왜?
여보 감자 많이 먹었잖아.
나 감자 지금 한 개도 안 먹었어.
강원도에서 많이 먹었잖아. 난 많이 못 먹었어.
오빠 나이 많이 먹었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 양보해. <laughs> 왜?
아, 존나 맛있다.
오빠, 감자 미쳤다.
고마워.
2,000원이야.
난 된장찌개 안 먹어.
난 좋아.
된장찌개 안 먹어. 된장찌개 안 먹어요. 맛있는
아, 와이프가 좋아해가지고 양보하는 거예요? 아.
착한 척 개쩐다.
고기 다 탔다. 빨리 먹어라.
그 뭐하노? 거기 타기까지.
어?
먹어.
내가 지금까지 다 먹었는데.
딴 생각해서 딴 생각.
뭔 생각해요?
집에 가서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을까?
어? 어허, 이래서 맛있는 거 먹나?
너무 빨갛다. 너무 맛있어. 나한테 너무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아,
아, 지금 자리가 없는데. 예, 조금 기다리셔야 돼.
왜 안 먹냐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게.
아, 미안. 아이고, 이거 좋아할 것 같아서 내가 떴는데. 안 먹길래.
이쁜 척 해봐. 이쁜 척 해봐. 우유 줄게. 이쁜 척 해봐. 어? <laughs> 이쁜 척이야? 아, 이쁜 척. 아이, 이뻐. 어? 맞지? 오늘은 계란이랑 커피. 아이스 기다려. 기다려야지.
와, 비주얼 쩐다, 김 넣으니까 이거.
맞네.
와, 맛있다, 이거. 그러네. 맛있어.
떡국 진짜 안 질리는 것 같아.
응.
아, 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이미 뜬 거 아니야?
내일 아침도 떡국 먹을 거야.
응.
떡국 이제 반 사라졌어.
어, 진짜?
어. 아, 지금 다 묻었다.
와, 슬림하다.
오, 이쁘다.
색깔 이쁜데?
어, 이쁘다. 저 짜고 땡긴 거야.
와, 가벼워.
가벼워?
어, 약간 아이폰 따라하는 것 같다. 맞지? 어, 이거 폰 진짜 좋다. 한 손에 딱 당겨. 이거 너무 컸어.
너무 그리고 이상한 거 샀어, 오빠 핸드폰.
와, 이 차이 봐. 와.
안주도 안 나왔는데. 짠. 맛있겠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시간에 식사를 왔을 때.
늦게 왔어요.
어디 갔었어? 안 보여? 그리고 거울에? 맞아. 여보 말대로 사랑니 때문에 아픈 것 같은데 안에 나는 경우 있잖아.
응.
와, 오기 잘했다. 와, 맛있네.
진짜 얄미운 거 알아, 오빠? 오기 전까지 아, 배고파? 이래놓고서. 오면은 나보다 더 잘 먹으니까 진짜 짜증내.
이거 먹으면 이제 죽지.
아, 양배추 맛있다. 맞지?
응, 이거 먹어. 딱 짠 할 거야?
해?
아니면
해 마라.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짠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해.
다음에 하자.
네.
이진지를 항상 안 하잖아.
아, 고추 맵다. 좋다.
매워?
어. 그게 안 매웠거든. 그 전에 그 남자다.
아, 동해. 아, 또.
나 쌈 안 먹을래.
뭐, 그거 있어? 페널티 정해야 되는 거야. 따로 시킬 수는 없네. 뭐 더 있어. 무는 많아. 응, 31. 괜찮아, 지금. 이거 필요 없잖아. 고데기라. 그래?
마지막 볶음밥.
어쩔 수 없어. 어머니가 아니었어. 소소한 데서 첫날. 배 지방은 빼긴 빼야 되는데.
나도 요즘 배 심각해.
심각해. 근데 여보는 먹는 거에 비하면 진짜 안 찌는 편이야.
나?
어.
아니야, 맛있어.
뭐 얼굴 살 안 찌지. 다리도 어느 정도.
오빠, 얼굴은 원래 안 쪄. 그러니까 막 요즘 팔, 배 이런 데 찌잖아.
건강은 되찾은 파치가 산책을 합니다.
아, 화질 진짜 별로다, 내 거. 오빠가 한번 찍어봐.
보자, 내가 아빠 셀폰으로 한번 찍어줄게. 아씨, 소프트 업데이트 하겠다. 오케이, 됐다.
오, 진짜 잘 나오네. 나 진짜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 여보.
귀여워.
화이팅! 귀여워요. 따라갈게요.
봐봐. 원하십니까? 화제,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화제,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십시오. 출발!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어, 다리랑 여보 배경하니까 이쁘다. 하지? 왜?
집에 와서 베이컨 체다 치즈 브리또 카스 레몬 먹을게요. 오, 이렇게 생겼어. 근데 피자 냄새 개쩔어. 맞지?
응.
피자 냄새 나. 맛있겠다. 일단 쌀 마셔보자. 와, 와 이렇게 주네. 이거 봐봐. 이렇게 찔 수 있어. 오빠 이거 봐.
오, 센스 있네.
밀가루 맛밖에 안 나.
맛없어?
아니, 여기 위에. 오씨, 조졌다.
이제 기억나? 나 이름 당장 한 번 더 보면 내 생각은 100원이에요. 아이고 참. 내 새끼한테 배우고 걔는 두 가지야. 당장 거기서 경찰서에서 고상하게 합법적으로 받을래.
시켰는데 야, 시원하게 지팡이를 한번 때려.
아래비 새끼?
아니, 할아버지가 나 막 거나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아, 설마 애들 훈련시키고 각성하게 만드는 게 당신 임무였던 것도 잊은 거야?
한 개 넘어갈게요.